토종 그 통, 벌꿀통 만들어 놓은 거예요. 토종꿀. 저희 농장 전경입니다. 이 산 쪽으로는 제가 심어 놓은 벚꽃, 마가목, 고로쇠 나무, 목련나무 등이 있습니다. 지금 여름에 물이 나오면 폭포처럼 이렇게 팔팔 되는데, 아이고 조심히 조심. 여기에는 밑에 김치 같은 거 넣어두고 여름에 이렇게 먹어요. 물이 쫄쫄 나오고 있네요. 겨울이라서. 저희 집 개 농장을 지켜주는 쫌돌이, 순이, 저기 멀리에는 닭장이 있습니다. 가을이 이제 사 개월 됐어요. 촬영 중이야. 저리 가세요. 오, 촬영 중이라고. 자, 닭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우와. 지금 현재 닭이, 닭은 이 나무 위에도 막 올라가서 놀고 그래요. 이 닭장이 한 백 평 정도 됩니다. 여기 물 나오는 곳이 얼어가지고 지금 먹이통이 세 개 있어요. 꼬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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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들, 꼬꼬들 일로 오세요.
얘가 이 수탉이 우리 도치골 농장에 이 년 된 수탉입니다. 우리 닭장은 이중으로 오솔이나 뭐 너구리 들어올 걸 대비하여서 이렇게 이중망으로 하였지요. 이게 하나, 밖에 또 하나. 저희들 닭장, 닭들과 밖에 강아지들, 저희들 도치골 농장이었습니다.